반갑습니다. 부경부동산TV입니다. 토지 앞에도 바다가 보이고 뒤에도 바다 풍경이 보이는 멋진 토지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대략 정리입니다. 하태설입니다. 신안군에 있고요. 지목은 임야, 면적은 3,900평 넘고요. 지역주부는 전체 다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접근 조건도 괜찮고요. 자연 조건, 지세 방위나 경사면이 판판하고요. 행정 조건, 규제 조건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일명 다이아몬드 제도라고 합니다. 그래 해서 자연 있는 그대로 날 것 그대로 때묻지 않는 청정 자연입니다. 그리고 토지 앞에는 또 잔잔한 호수 같은 바다가 보이고요. 그리고 이 토지 또 뒤에서도 보면 몽환적인 또 다른 형태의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법정도로를 완벽하게 접하고 있고요. 그리고 매도인이 마음을 내려놓고 매도하는 겁니다. 총 금액이 2,800만 원이고요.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뒤에 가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대한민국입니다. 높게 날아서 한 멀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목적물 토지는 마지막 퍼즐입니다. 전라도의 신안군입니다. 신안군예 김대중 전 대통령 생가입니다. 생가에. 자, 그러면 한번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이 아프고 조금 어지럽습니다. 지도로 후딱 진위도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서해안 고속도로, 뭐 수도권에서는 바로 내려오시면 되고요. 아까 전자에 말했다시피 이게 마지막 퍼즐입니다. 일명 다이아몬드지에 여기가 지금 다리가 전부 다 국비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지. 자, 우리 목적물 토지가 여기입니다. 신의도입니다. 신의도에 하의도고에 요렇게 하의도 해가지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다리가 나여져 있고요. 하의도가 바로 뭐 해가 김대중 생가가 있지. 그래서 마지막 이게 퍼즐입니다. 딱 이렇게 보시면 다이아몬드입니다. 육각형입니다. 그러니까 저 어디입니까? 동쪽 끝 부산에서 바로 직선으로 논스톱으로 바로 옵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천혜의 환경입니다. 낮게 날아서 한번 자세히 한번 뜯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퍼즐이래 했지. 신안군이. 그리고 전라도의 마지막 퍼즐입니다. 자, 여기 자라도 저 커서 따라오세요. 여기가 다리가 하나 있고요. 다리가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산도에서 저 상태도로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딱 나질 예정입니다. 자, 국비 2,800억 들여가 하는 겁니다. 요래 해가지고 요 지금 요렇게 보면 꼭 생긴 게 딱 육각형 다이아몬드가 생겼지. 그래서 일명 다이아몬드 제도라고 합니다. 자, 여기 보면 우리 목적물 토지는 요겁니다. 요거의 평수가 3900평이 넘습니다. 요 앞에 보시면, 요 앞에 보면 여기가 호수가 아니고 바다입니다. 뒤에도 바다입니다. 앞뒤 도로, 앞뒤 여기서 정말 바다를 다 봅니다. 다예. 여기가 예. 자, 이렇습니다. 당연히 여기는 뭐 여기가 김대중 전 대통령 생가가 있습니다. 여기가 예. 자, 이제는 비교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은 지적도입니다. 오른쪽은 위성사진이지. 자, 요것만 보고 저 커서를 한번 따라오시면, 자, 여기 한번 보시보지. 자, 여기가 요렇게 왼쪽입니다. 왼쪽 예, 요렇게 한번 보시면 여기 바다입니다. 바다에. 오른쪽 한번 보시면 요렇게 바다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다가 되어 있고 예. 여기가 밑에 여기가 제방으로 되어 있지. 자, 왼쪽으로 한번 보세요. 여기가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바다입니다. 자, 이게가 오른쪽에 지도 사진 이게 그냥 바다로 보이시지? 제가 대강 그리는 겁니다. 여기 보면 빨간 선 되어 있는 데가 여기 이제 다 해가지고 법정 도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잘 보세요. 자, 오른쪽도 잘 보시고, 예, 요렇게 노란색이 있지. 이게 법정 도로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지. 자, 그 다음에 후딱 한번 지어보고 한번 조금 커서를 한번 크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제가 이거를 보여주는 거는 예, 그냥 심심해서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이거를 그냥 요 자체에서 그냥 다 아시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예, 여기 해가지고 우리 목적물 토지가 다 북향을 딱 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향을 딱 물고 있고, 예. 그리고 경사각도가 15도 밖에 안 됩니다. 판판합니다. 그리고 전체 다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여기 한번 찍어 볼까요? 자, 이게 뭐냐? 이게 도로입니다. 도로에. 이게 법정 도로가 우리 요쪽에 해가지고 동향 쪽으로 이렇게 딱 물고 있습니다. 요렇게 예. 보이시지? 왼쪽으로 보셔야 됩니다. 왼쪽 예. 자, 물고 있지? 보이시지? 왼쪽을 보셨지? 그러면 오른쪽 위성사진 한번 보세요. 요렇게 되어 있는 데가 요렇게 해가지고 이게 요렇게 해가 도로가 현황 도로가 아니고 법정 도로입니다. 이게 법정 도로입니다. 요렇게 예. 잘 보셨지? 자, 우리 목적물 토지가 여기 딱 보시면 요거지. 제가 이제 대강 뭐 간단하게 하면 여기 이게 꺾어져 있지. 오른쪽을 한번 보세요. 오른쪽 예. 요렇지. 대강 그리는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내려옵니다. 요렇게. 요렇게 돼 있지. 요렇습니다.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조금 비슷하게 그려보려고 조금 노력을 해보는 겁니다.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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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우리 목적물 토지는 요렇게 법정도로 요면 오른쪽 보세요. 요면을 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눈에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인공위성을 한번 들고 와 봤습니다. 자, 이게 여기 나침판 돼 있는 데가 목적물 토지입니다. 자, 앞에 보면 북쪽에 그렇지, 요렇게 해가지고 북쪽으로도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호수 같은 이렇게 큰 바다처럼 보입니다. 밑에는 남쪽에도 요렇게 해가 바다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장산도와 신의도, 하의도를 잇는 연도교가 건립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러면 이제 차로도 요렇게 옵니다. 자, 요렇게 돼 있지. 자, 이렇게 한번 보시지. 자, 이거를 보는 거는 종합적으로 보는가 하고 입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명 다이아몬드 제도를 하지. 신안도의 마지막 퍼즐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조금 눕혀 보겠습니다. 자, 지세를 보는 겁니다. 지세를, 예. 주위 환경도 보시고, 예. 취락의 접근성도 보시고, 예. 자, 요렇게가 이렇게는 이쪽으로는 다리가 나아져 있고, 예. 이렇게 보실 수가 있지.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판판합니다. 지금 예, 우리 목적물 토지는 법정도로도 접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예. 자, 요렇게 동양, 그러니까 동향하고 북향을 다 요렇게 물고 있습니다. 요렇게 한번 보시 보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동쪽으로 조금만 돌려볼게요. 자, 한번 보세요. 기가 찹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 목적물 토지에서 북쪽, 남쪽을 이렇게 다 이렇게 바다를 이런 조건이 청정 환경 조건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지? 인위적으로. 예. 자, 칠하기 접근성도 한번 보시보지. 이쪽하고 밑에 하고 요렇게 예. 다 이렇게 보이시지? 자, 요것도 요렇게 해가 법정도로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 이쪽으로 다리로 넘어갑니다. 요렇게 이제 이렇게 장갑 따라 놓으시면 예, 조금 더 디비볼까 예. 자, 전체가 판판합니다. 이렇게 보이시지? 조금 앞으로 더 당겨 볼게요. 자, 오늘 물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을 당연히 받아들이지 마세요. 건강 있기 전에는 건강에 대해서 감사할 줄 모르는 법입니다. 자, 그리고 항상 행복하시고 예, 해피하세요. 그리고 웃고 다니시고 예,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한번 눌러주시고 예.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